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Code::Blocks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Code::Blocks 설치가 최근 20점대 버전에서 좀 문제가 있어서 이거 슬라이드를 만들게 됐는데요. 먼저 이전 Code::Blocks이 있으면 다 설치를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AppData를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AppData 보시면 %AppData 가보시면요. 네, Code::Blocks가 있죠? 이 폴더를 그냥 통째로 삭제해 주세요. 이걸 삭제. 네, 그리고 그 다음에 Code::Blocks를 처음 이렇게 하기 위해서 codeblocks.org 다운로드, codeblocks.org 다운로드로 가셔서 download binary release를 하시는데 이걸 하지 마시고요. 이거 20.03은 지금 좀 문제가 있으니까 하지 마시고 밑으로 내려가면 Older Releases가 있어요. 여기 17.02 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에 보면 자기 플랫폼에 맞게 저는 이제 Windows니까 Windows 클릭하시면 되고요. 거기서 여기서 선택하시는 게 중요한데요. Setup을 하는데 이 setup, 이 MinGW가 들어간 setup 이걸 하셔야 돼요. 그냥 setup 하시지 마시고 이걸 눌러서 예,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 경우에는 이미 이걸 이미 다운로드 해놨어요. 그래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다운로드 폴더에서 그걸 더블 클릭하겠습니다. 계정 컨트롤 나오면 예 해주시고요. Next, agree, next, install. 자, 여기서 do you want run Code::Blocks now? 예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거는 next에서 finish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으면 GNU GCC 컴파일러가 detected라고 나와야 돼요. 자, 이렇게 OK 해주시면 No, leave everything as it is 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파일 하나 새로 만들어 볼까요? Empty 파일.
Print putString hello Code::Blocks 인사를 하고 return 0를 하는 코드를 만드는데요. 지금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안 되죠? 그 이유는 C로 저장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래서 새로운 파일 이름으로 hello.c 저장하면 잘 되고요. 이게 글꼴이 너무 작은데 일단 한번 되는지부터 해보죠. Build and run 해보면 잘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